자, 안녕하세요. 세력주점 불개입니다. 자, 팔월 이십육일 기점으로 해서 주가를 계속 상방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현 시점, 갑작스럽게 장막판 급격한 상승 시세가 나왔는데요. 자, 전고점까지도 거의 상승을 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아, 막판에 물량 흡수를 한 포인트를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세력, 주가를 움직이는 이 세력이 왜 주가를 갑작스럽게 끌어올렸을까요? 자, 거기에 대한 포인트 오늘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정확하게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짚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일단 분봉상에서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은 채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것은 앞으로 상방을, 상방 시세를 추가적으로 낼 확률들이 매우 높은 구간인데요. 자, 시간외를 보시면 사실 오늘 갑작스럽게 올라온 포인트들이 있었기 때문에 시간외로 마이너스 삼 퍼센트, 거의 뭐 오늘 들어온 투자자분들을 얼른 내보내기 위한 시간의 형성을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왜 이 종목을 가져가, 아, 가져가야만 하는가? 자, 제가 정확하게 에스오에스랩은 최소 못해도 오십 퍼센트 먹는 종목이라고 정확하게 칠천 원대에 영상을 남겨드렸습니다. 자, 우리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 자, 이 영상 잠깐 내용 삼십 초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영상 보시면 정확하게 예, 최소 못해도 오십 퍼센트 먹자, 오십 퍼센트 먹고 댓글 달아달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핵심입니다. 에스오에스랩은 일만 원 이상 폭등 나올 때까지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자, 일단 보시면 공모 상장을 했기 때문에 투자한 벤처금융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삼 개월 물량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할 텐데요. 자, 어떻게 되죠? 상장 주선이 의무 인수분도 있고요. 상장 삼 개월째에 이백칠십만 주가 이제 풀리게 되죠. 자, 그리고 기타 주주 백십사만 주, 그리고 상장을 맡았던 증권사 육만 주까지. 자, 이제 시장에 풀릴 텐데, 자, 이때 아이피오 때 공모 상단가가 구천 원이었는데, 자, 에스오에스랩 과거 기사를 보시면 상장 언제, 공모가 어디에서 했어? 공모가 만 천오백 원에 상장을 한 종목이에요. 에스오에스랩. 자, 그러면 공모가 만 천오백 원에 자, 이백만 주 이상 투자한, 네, 사모펀드들이 있는 겁니다. 벤처금융투자 기관들이 있는 건데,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칠천 원 구간인 시점, 자, 이거 지금부터 오십 퍼센트 시세에 들 수 있어요. 자, 그게 삼 개월 이후에 풀릴 수 있으니까, 자, 언제 상장했죠? 유월 이십오일에 정확하게 이만 천백 원까지 오르는 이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구월 이십오일 전까지는 주가를 띄워놓을 가능성도 있는데, 자, 이 세력들이 만 천오백 원 이상으로 주가를 띄워놔야지, 네, 물량들을 출하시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현재 구간보다 최소 오십 퍼센트는 가야, 자, 세력들도 수익으로 나올 수 있고요. 자, 우리 여러분도 미리 담아놓으신다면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정확하게 공모가가 만 천오백 원이었고요. 자, 그리고 삼 개월이 되는 시점 보호 예수 물량들이 풀리게 됩니다. 자, 그것이 정확하게 이백칠십만 주 이상인데, 자, 그러면 만 천오백 원에 이백칠십만 주 이상을 담은 세력들은, 자, 앞으로 주가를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거기에 우리 여-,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 삼 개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언제 상장했습니까? 유월 이십오일 정확하게 신, 예, 최고점 이만 천백 원도 찍었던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구월 이십오일, 자, 그리고 이틀 전인 구월 이십삼일 기점으로 해서 시장에 물량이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이 전에 일만 건 이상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텐데요. 그래야지 전환사채, 전환사채가 아니라 공모를 받은 투자 세력들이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앞서 있었던 이 팔천 원대에서 만 원대에 있는 매물들을 흡수하려고 지금 삼 개월이 되는 시점부터 천천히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오늘도 왜 막판에 갑작스럽게 시장 상황도 안 좋은데 전일 고점까지 주가를 끌어올렸겠습니까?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상승 포인트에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정확하게 에스오에스랩이 왜 올라가야 되는지 앞으로 두 가지 더 포인트 언급을 드릴 거예요. 자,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불개미가 준비했습니다. 자, 진심으로 수익 보고 싶으신 시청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이고요. 아침에 매집이 확인된 상승 가능성 높은 종목군 딱 세 종목 꼽아서 장 시작 전에 무료 급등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 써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오늘도 여덟 시 오십사 분, 오십오 분 장 시작 전에 정확하게 세 종목 챙겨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구월 오일이라고 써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예, 실제 클릭도 되고요. 예, 스크롤도 됩니다. 드래그도 되기 때문에 수정을 하거나 포토샵을 한 내용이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한테 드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오늘도 모니터랩, K옥션, 엑스게이트 종목을 드린 시점 수익이 시원하게 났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모니터랩이죠. 최근 딥페이크 보안 관련주로 해서 상승을 이어가다가 앞선 매물대 부분들을 자, 한번 흡수하고 난 이후에 주가가 육십일 선까지 밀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정확하게 사천칠백 원 전일 매물대 위에서 시작하는 매수세기가 정확하게 포착이 됐고요. 자, 시가 십 퍼센트부터 상한가까지 강력 상승 시세 보여주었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 에이아이 보안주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정확하게 제 영상도 팔 일 전에 딥페이크 관련해서 자, 보안주 모니터랩 정확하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수익 보신 분들 내일 또 추가적인 상승 구간들이 나올 수 있겠죠. 예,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바로 K옥션 종목인데요. 자, 지금 토큰증권 관련주들이 연일 상승 시세를 내고 있는데 정확하게 고점 매물대 위에서 어제 종가가 마감이 되고 나서 매물대 위로 매수세기가 포착이 됐습니다. 시가 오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까지 강력 시세 보여주었고요. 자, 분봉에서 보시면 단 오 분 만에 십오 퍼센트 급등 시세를 내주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에스티오 토큰 증권 관련주로서 영상을 계속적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분명히 어제는 자, 어제 구월 사일 순환매를 공략하자고 해서 자, 대장주 K옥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내용 딱 십 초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어제 K옥션에 대해서 말씀드린 포인트가 있었어요. 그리고 상장하고 나서 많이 밀렸어요. 만 구천삼백 원까지 갔다가 가끔 이슈가 있을 때 상단 라인들까지 예, 돌파를 해주면서 주가 상승을 보여주긴 했었는데, 자, 오늘 좀 유의미한 상승 돌파 시점이 포착이 됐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 구간들이 펼쳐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래량도 과거에 상승을 주었던 거래량과 필적하는 거래량들이 펼쳐지고 있고, 자, K옥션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투게더 아트를 통해서 에스티오 사업을 진행 중이죠. 네, 미술품 경매 시스템 관리 플랫폼을 운영 중입니다. 사실 고액 자산가들은 자, 현금으로 돈을 모아놓지 않습니다. 아, 미술품으로 몇십억 되는 자산을 모아놓기 때문에, 왜 그렇죠? 세금 문제 때문이죠. 자, 이런 미술품들은 세금으로 잡히질 않습니다. 그래서 고액, 고액 자산가들은 이 미술품으로 자산을 축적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부자들이 좋아하는 미술품 경매 시스템 관리를 하고 있는 K옥션이 추가적인 상승 구간들을 낼 확률들이 매우 높다, 높게 점쳐지고요. 자, 확실히 순환매 종목으로 오늘 K옥션이 예, 두 번째 오 퍼센트 폭등 시세를 내주었고요. 자, 세 번째로 엑스게이트 종목을 드렸습니다. 네, 이 종목을 왜 드렸냐면, 자, 전날 한국 증시에서 꿈의 장비 양자 컴퓨터 두뇌를 한국에서 최초 개발했다는 이슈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 양자암호 관련주 중에 엑스게이트 대장주죠. 그래서 매집 파동들이 자, 한번 이어졌고, 자, 이 백이십 일 노란색 이평선을 뚫지 못하고 밀렸다가, 자, 오늘 정확하게 아침 매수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고, 자, 지금 다시 노란색 선 백이십 일 이평선을 뚫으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정확하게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예, 십 퍼센트 시세를 주었습니다. 오 분봉상 보시면 열 시 반 현재 시점 예, 급등 시세를 주었고요. 자, 이렇게 시장 상황에 맞는 종목군들, 그리고 또 상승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군들 중에 아침 매수 세기가 포착되고 상승 확률들이 높은 종목군들만 딱 세 종목 골라서 우리 불개미와 함께 하시는 텔레그램에 있으신 분들한테 딱 세 종목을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주식 매수 매도 하셔서 자, 하루에 오백만 원씩 꾸준하게 챙겨갈 수 있으실 거라 말씀드리겠고요. 자, 선택은 네, 자유시겠지만 자, 백 퍼센트 무료 실시간 소통방에는 입장해 보셔야겠죠. 자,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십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제목 밑에 바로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아, 입장하실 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클릭하시고 미리 신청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스오에스랩이 왜 시월도 되기 전 구월달부터 이렇게 상승 파동을 그려나가고 있는지 정확하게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로보택시를 공개 예정이었습니다. 자, 바로 이 로보택시라는 것은요, 자율주행에 최적화된 택시를 공개하겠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뭐 전기차를, 새로운 전기차를 공개하겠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자율주행 기능을 공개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스티어링 휠과 페달을 삭제시키죠. 그러면 증시에서 어떤 종목군들이 가겠어요? 바로 자율주행과 관련된 기술이 있는 기업들이 갈 수 있겠죠. 자, 에스오에스랩 정확하게 현대차 자율주행 파운, 파운드리 본격화한다는 이슈에 라이다를 자율주행에 꼭 필요한 거죠. 라이다를 같이 현대차와 공동 개발한다는 이슈로 부각을 받았었습니다. 자, 에스오에스랩은 현대차그룹 로보틱스랩과 모바일 모-, 로봇용 라이다를 공동 개발을 했고요. 세계 최초로 고정형 라이다 분야 국산화에도 성공해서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자, 이제 자동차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로봇, 드론, 우주산업에 이 확장 적용이 가능한 게 바로 에스오에스랩이 속해 있는 자율주행 산업입니다. 현대차 관련 자율주행 기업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에스오에스랩 과거에 보시면 한국에 방문한 우버 씨이오, 자율주행 미국 스타트 기업이죠. 자율주행 파트너 찾는다라고 발언을 해, 하자 갑자기 급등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자율주행된 관련된 이슈가 있다면 국내 증시에서 보셔야 될 종목이 바로 에스오에스랩이라는 겁니다. 자, 그때 증시에서 자율주행 관련주 갔던 종목군들이 언급되어 있네요. 뭐 육일씨엔에스, 모트렉스, 많이, 많이들 물려 있으시죠. 모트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에스오에스랩, 라닉스, 슈어소프트테크. 사실 슈어소프트테크는 현대차의 이 대 주주 기업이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영상을 촬영해드렸는데, 자, 이 영상 보시면은 제가 육천오백 원 이상으로 간다고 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슈어소프트테크보다 왜 에스오에스랩이 낫냐면 자율주행 관련돼서는 기술이 탁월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만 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 많았기 때문에 에스오에스랩을 또 영상을 또 촬영해드리고 있고, 자, 왜 에스오에스랩이 내년 또 상반기에 폭등을 해야 되는 이슈들이 나와 있네요. 미국 글로벌 완성차 기업에 적용되는 고성능 자율주행 라이다를 개발 중. 자, 이거 미국 글로벌 완성차 기업 테슬라 아닐까요? 자, 이게 가장 무서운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미국 글로벌 완성차 기업. 자, 꼭 눈여겨보세요. 내년 상반기 프로토타입의 라이다를 제작하고 테스트를 거쳐서 해당 기업의 자율주행 시스템에 최적화된 고성능, 고성능 라이다를 공급할 예정이다. 뭐 상반기부터 테스트까지 거쳐서 공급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는 만 천오백 원, 자, 구월 말부터 해서 시월 초까지 그 물량들을 털기 위한 주가 상, 본격적인 상승 움직임들이 나올 겁니다. 한번 시세 크게 내고 주가가 오히려 밀렸을 때 담아간다면 내년 상반기에 또 수익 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런 이슈가 나왔었죠. 현대차가 백이십조 원을 투자하면서 미래차 선점시장에 나선다고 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현대차가 자율주행 파운드리 사업에 나선다고 했고, 자, 이 에스디비 소프트웨어 중심차 게임 체인저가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전기차 시대에 자율주행과 소프트웨어를 중점적으로 챙기겠다라고 발언을 했기 때문에 관련주 현대차와 같이 자율주행 핵심 라이다를 개발하고 있는 어떤 종목을 보셔야겠습니까? 아, 그것이 바로 유월 달에 상장했던 에스오에스랩이라는 겁니다. 자, 시간에는 사실 좀 오늘 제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많이 삼 퍼센트에 나가셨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러한 오히려 시간의 하락 파동들이 기존의 칠천 원권, 육천 원권에 있는 분들의 물량을 흡수해가고 진짜 폭등이 나올 때는 자, 이 종목 호가창에 가벼워요. 급격한 상승 냅니다. 자, 여기서도 뭐 갑자기 뭐 십 퍼센트 오르죠. 자, 십 분 봉으로 보면 과거의 첫 번째 상승 파동 보세요. 갑작스럽게 긴 봉을 크게 내는데, 자, 이때 십팔 퍼센트, 십 분 만에 십팔 퍼센트도 말아 올리는 종목이니까요. 자, 갑작스러운 상승에 앞으로 놀랄 구간들이 펼쳐질 종목 바로 자, 에스오에스랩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하락할 때 담아가자. 자, 그리고 일만 이상 만 천오백 원권 오면은 분할로 매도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때까지 불개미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 결국에 하락하더라도, 시장이 하락하더라도 결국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 그러니까 또 실시간 소통방에서 많이 언급을 드리고 있어요. 자, 불개미랑 같이 불꽃 수익 보실 분들, 자, 댓글에 있는 고정 링크 클릭하시고 미리 실시간 소통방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한양행의 우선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한양행의 우선주 보시면 계속 이십 퍼센트대 급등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자, 십만 원 부근에서 지금 이십만 원 부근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엄청난 변동성을 수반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유한양행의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고 해서 점상을 갔다가 거의 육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십이 퍼센트에서 마감을 했죠. 자, 분봉상 딱 이 구간입니다. 자, 급등을 했다가 급락시켰다가 육 퍼센트까지 빠졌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십이 퍼센트에서 마감을 했어요. 자, 엄청난 매집 과정들이 하락 구간과 상승 구간들을 반복적으로 줘서 자, 이 십만 원 아래서 강력 매집을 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틀째, 삼일째 다 등락률이 어떻게 됩니까? 정확하게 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부터 상한가까지도 갔었고요. 자, 둘째 날 마이너스 이 퍼센트부터 십구 퍼센트. 자, 이렇게 이십 퍼센트 넘는 등락률을 위아래 주면서 결국 십만 원 부근에서 매집을 해서 자, 오늘 이십만 이천 원권까지 폭등을 시켰죠. 자, 유한양행 우선주 제가 영상을 정확하게 십일 일 전에 영상을 또 남기면서 예, 우선주 급등할 수 있다. 연간 로열티가 수천억이기 때문에 자, 이 우선주로 해서 유한양행의 작전 수급들이 포착이 될 수 있다고 언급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자, 영상 오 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락분을 만회하면서 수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점차 점차 금요일장뿐만 아니라 다음 주 장세에서도 계속적인 상승 시세를 낼 수 있겠죠. 저는 오늘 본주보다 우선주의 지금 상승 구간들이 어제의 고가 부근을 뚫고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폭의 상승이 우선주에서 나올 수 있는 점을 오늘 정확하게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종목군들 딱 다섯 종목 언급을 드릴 거예요. 자, 그때 정확하게 다섯 가지 우선주 폭등 종목군들을 보여드리면서 딱 이 시점이었죠. 자, 십만 원 부근이었는데 자, 단일가도 거쳤고요. 단일가도 지금 육 거래일 연속 연장이 되면서 십만 원부터 십오만 원권까지 단일가로 끌어올린 다음에, 자, 단일가가 해제되고 추가적인 상승 구간들이 펼쳐졌습니다. 자, 이거 여기서 영상만 보셨다면, 자, 오십 퍼센트 이상, 자, 아닙니다. 자, 십만 원에 샀으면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었겠죠? 자, 저도 영상 올려드리고 유한양행 우선주 폭등 나올 것 같아서 십이만 오천 원에 들어갔어요. 오늘 급등 나왔을 때 십팔만 팔천삼백 원 매도를 했습니다. 자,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죠. 영상을 보고 늦게 들어가서도 최소 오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사실 이런 급등주들 유한양행같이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시세 먹을 종목군들 딱 꼽아서 아침 장 시작 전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유한양행 시세 다 못 드신 분들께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장 시작 전에 보내드리고 있는 백 퍼센트 실시간 무료 소통방 꼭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댓글에 보이시는 고정 링크 클릭하시면 미리 입장 가능하세요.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당연히 입장해 주셔야겠죠. 자, 앞으로도 유한양행 같은 상승 가능성 펼쳐질 종목군들 채널에서 영상을 통해서 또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